자, 그럼 이제 삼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샌드타이거의 노범수 코치님, 누가 삼 라운드 출전합니까?
저희 김동현 선수입니다. 저희 김동현 선수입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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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재준 나와. 와. 네. 강재준이면 좋겠다.
자, 그렇다면 블랙데빌즈 문영석 코치님 삼 라운드 어떤 선수의 출전인가요?
강재준이 나와야 돼요.
저희는 김환 선수 출전하겠습니다. 김환 선수 출전하겠습니다.
김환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어, 기술이 가장 많이 는 선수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김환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사실 저는 전태풍 선수하고 붙었을 때 가장 희망적일 거라는 걸 나도 너무 알고 있었고, 금강산 형님이 걸린다면 한 번은 붙어보면서 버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근데 김동현이 딱 호명되는 순간 뭐 더 편해졌던 것 같아요.
저희 김동현 선수입니다.
마음이. 그냥 약간 최상위권 선수하고 한번 붙어봐야 나도 이 맛을 알겠다. 그래서 약간 기대도 되고 오히려 마음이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김환 화이팅! 김환 화이팅! 화이팅! 아, 강재준 한번 붙었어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난 사 강전 첫 대결에서 김환 선수의 기세 그리고 준비해온 본인의 씨름 확실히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기술력으로 상대를 위협하는 모습이 아, 정말 남달랐죠.
네. 과연 삿바번호 일 번의 김동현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를 펼쳐줄지. 자, 지금 라운드 일 승 일 패 상황에서 김동현과 김환 두 선수의 맞대결이 성사가 됐습니다. 샌드타이거에서 유일하게 일 승을 따냈던 선수 바로 김동현 선수였고요. 그리고 김환 선수는 정말 멋진 경기, 언더독이 무엇인가를 직접 증명해 보였던 선수였습니다.
아,
왜 삿바싸움도 안 하고 그냥
동현이 형?
아, 여유가 느껴지잖아. 동현이 형 봐봐. 괜히 매미가 아니거든?
완전 느꼈어요. 완전. Top tier 중에 top tier 같은 느낌.
연문세. 뒤로 빠지지 말고. 자, 오른다리만 들어. 자세.
삿바번호 일 번의 김동현을 상대하는 김환. 첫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자세 낮게 가져 다리를 당기면서 오금 당기기. 자세 낮게 가져 다리를 당기면서 오금 당기기.
잘한다.
네, 김동현 선수가 이 김환 선수를 맞이해서 손기술을 처음 나왔거든요.
네.
어, 시작과 동시에 상대 오금 당기기를 했는데 어깨 중심, 상대를 당기는 이 방향들 와, 전부 다 완벽했습니다.
동현아 멋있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동현아 멋있다.
또, 또 땀 안 나고 이기겠네.
대단하다 대단해 역시. 와, 일본 삽바 달라.
저는 코치님하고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무릎 부상이 있으니까 이 발을, 왜냐면 씨름에서 오른발이 제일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중심이 되는 발인데 그 발에 체중 못 실으니까 방어적으로 하는데 그래도 할 수 있는 기술 몇 개를 연습을 좀 머릿속으로도 하고 막 연습할 때도 계속 일부러 이렇게 저렇게 대치기 연습을 많이 했는데 오금 당기기를 또 할 수 있더라고요, 제 상황에서.
아씨, 근데 지금 오등이 너무 센데.
힘이 좋아. 약간 느껴져.
동현이 형은 급이 틀려 우리랑.
저 사람 뭐야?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바보 같은 모습만 봐서 그렇지 너 형 장난 아니라니까.
아, 멋있는 거 쓰고 싶은데 다리 때문에 기술 못해.
편하게 편하게.
자, 다리 한번 좀. 내려시. 자, 그래서 잡고.
자, 왼몸
자, 이제는 두 번째 판입니다. 김환 대 김동현, 김동현 대 김환입니다.
또 장기전 들어갑니다.
시작했습니다.
어, 또 장기전 들어가요.
당기고 있는 김환. 당기고 있는 김환.
자, 뭐...
그러나 버텨냅니다. 김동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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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밀어붙여요. 되지기. 김환 다시 공격해 들어갑니다. 밀어붙여요. 되지기. 밀어붙여요. 되지기.
당기면서 당기면서 놀려봤어.
김동현은 김동현이구나.
이렇게 청사파의 김동현 선수가 두 번째 판도 따냅니다.
네, 지금 김동현 선수가 시작과 동시에 손을 풀면서 수비 자세를 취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환 선수가 움직임이 불편해졌어. 하지만 그것을 힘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미는 힘을 가지고 그대로 원심력을 이용해 상대를 대지기로 돌려 마무리했죠.
야, 야, 동현아, 너, 너 달라. 확실히 너 달라.
이거 한번 해봤어요.
좋았습니다.
야, 동현아, 너 달라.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달라. 한번 해봤어. 달라.
아니, 김동현 선수가 씨름 선수야? 장기전 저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네.
장기전이라고 그러는데 오금 당기기에 이은 장기전까지 만약에 습득했다면은 어, 제 팀이지만 제왕에 갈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다음 제왕전을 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 시도를 많이 한 거였어요. 제왕전을 위한 어, 오늘 좋은 트레이닝이 된 것 같습니다.